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5월 14일 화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뭐 미증시는 그냥 보합선에서 계속 좀 무난무난하게 특별하게 좀 큰 변화를 안 보여주는 것 같고, 자연스럽게 이제 지수 따라 큰 글로벌 빅테크들 움직임도 보합에서 조금 위아래일 뿐이에요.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뭐 애플도 그렇고, 구글, 메타, 아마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HSBC 여기에서 이제 엔비디아 뭐 주가 50% 더 오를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기는 한데, 그게 뭐 이제 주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올리고 뭐 레포트 형식으로 왔다가 나온 건 아니다 보니까 반응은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미시장에서 그나마 이제 조금 부각된 게 자동차 섹터가 전체적으로 다 상승을 하기는 했거든요. 아무래도 관세부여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전기차 요게 이제 좀 부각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자, 그래서 뭐 요 정도가 있는 것 같고, 뭐 지수 우리나라도 지금 특이점이 있진 않죠. 대신에 요번 주는 좀 확인하고 넘어갈 그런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PPI, CPI, 그 다음에 바이오 이런 것들까지 계속 연속해서 있기 때문에 파월 연설도 하나 껴있고, 이번 주는 좀 지수는 그냥 막 긍정적으로 갈까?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지수가 어느 정도 좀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 최근에 이제 계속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 같은 경우 지금 요 전고점 16,500을 좀 눈앞에 두고 뭐 호흡을 힘을 좀 모으고 있는지 일단은 이런 구간을 이제 돌파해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 우리나라는 뭐 사실 우리나라 지수도 지수지만 결국에 이제 미국 따라가는 경우가 많기는 하죠. 미국이 오르면은 그것 따라서 뭐 우리나라도 조금 반영이 된다거나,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흐름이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 이번 주에 그런 이벤트들 이거 좀 봐야 될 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뭐 밤중에 전력망 제가 요거 좀 찾아봤는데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기는 한데 뭐 뉴스 특별하게 보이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전력망 개혁 관련해가지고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일단 대중국 관세 이르면 14일 요거에 대해서 일단 미국 백악관에서 공식적으로 언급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14일이라고 콕 집은 건 아닌데 조만간 발표는 할 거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전기차가 좀 오른 것 같고, 자, 그다음에 어제 이제 GPT 뭐 또 새로운 버전이라고 해야 될지 공개를 했어요. GPT-4o 해가지고 옴닉 뭐 줄여서 5를 붙여놨더라고요. GPT-4인데 그래가지고 사람이랑 직접적으로 좀 대화 해가지고 좀 추론 키워드가 좀 부각될지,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PPI 발표 있고 23시 밤에 이제 파월 연설, 이런 건 이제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냥 가볍게 좀 체크해 보시면 좋죠. 파월이 어떤 언급을 하냐. 결국 중요한 거는 지금 뭐 다른 거는 둘째 치고 금리 인상과 인하, 여기서 이제 어떤 언급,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하면은 얘기가 나오면은 언제쯤 윤곽을 좀 그리고 있는지, 그것 따라서 시장은 일단 금리 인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면 당연히 좀 안 좋게 반응할 수 있지만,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더라도 크게 막 지수를 밀어버리냐, 그건 또 아니에요. 어차피 금리 인상 해봤자 한번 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하더라도 뒤에 금리 인하는 결국 따라오긴 따라올 테니까, 즉 금리 인상은 이미 올라올 만큼 쭉 올라왔죠. 거의 5% 해가지고 코로나 시즌부터 해가지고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이미 지수가 어느 정도 좀 반영을 한 상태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큼 밀렸던 게 이제 금리 인상 흐름 하고서 이제 금리도 어느 정도 올릴 만큼 올렸기 때문에 거기서 올려봤자 0.25를 생각하고 있고, 올리면은 어차피 또 금리 인하는 결국 시작되지 않나. 그래서 금리 인하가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금리 인상을 해서 시장이 안 좋게 받아들이는 것도 엄청 크게 조정을 주거나 그러지는 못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고, 수요일은 우리나라 휴장일이에요. 그리고 미국 CPI 있고 MSCI 지수 편입, 이런 종목들, MSCI 지수 편입에 대해서 너무 의미를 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MSCI는 사실 편입되면은 주가는 보통 조금 힘이 빠지는 종목들이 거의 대다수이긴 합니다. 그런 거는 그냥 생각해 두시고, 그 전에 이제 뭐 좀 수급 들어오서 올라가냐 요거 정도인데, 뭐 최근에 움직임들이 그냥 뭐 중구난방이죠. 그리고 미국 대중국 바이오 보안법 뭐 좀 법안 나오는지, 그리고 목요일은 바이오 애들의 좀 움직임 가를 확률이 높은 HLB FDA 신약 승인 여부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승인이 나올지 거절이 나올지, 그리고 거절 나오면 당연히 HLB 애들은 뭐 좀 하락을 많이 하겠지만, 승인이 나오더라도 엄청 크게 좀 그 자리에서 치고 갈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는 좀 쉽진 않겠죠. 그리고 바이오 애들은 등치가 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수, 코스닥 이게 좀 많이 배치가 돼 있고, 코스닥 지수를 조금은 안 좋게 만들 수 있는 그 정도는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 개발자 행사 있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 요거 이제 좀 중요하죠. 이제 일주일 조금 넘게 남았고, ASCO 초록 공개일, 그 다음에 한중일 정상회의에서 뭐 이제 대통령 뭐 급은 안 오는 것 같고 총리 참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서밋 있고 6월 10일 애플 WWDC, 요게는 아이폰에 이제 시리, 요게 뭐 GPT 좀 같이 좀 탑재되나 그런 부분들 중요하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뭐 아랍에미리트 대통령 요번 달 중순에 좀 방한할지 요거는 그 이후에 좀 뉴스는 안 보여요. 그래도 뭐 갑자기 좀 방한 키워드 뭐 붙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LB인베부터 해가지고 원전, 방산, 수소, 태양광 요 애들이 이제 작년에 얘기 오고 갔던 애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 뭐 방문하면은 바로 좀 튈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장중에 좀 기억을 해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픈 AI가 이제 챗GPT 신기능 공개 예정 요 이슈가 있었죠. 그리고서 이제 공개를 했는데, 그래서 오픈 AI 챗GPT 4.5 이렇게 해서 공개, 사람처럼 좀 자연스러운 대화 나눈다 있네요. 아주 자연스러운 좀 대화 나눈다. 그리고서 이게 뭐 음성 그 내용도 있긴 있더라고요. 음성 인식해가지고 그거를 좀 주고받고 하는 거. 그래서 음성 인식 AI에서 음성 쪽은 또 예전에 이제 셀바스 시리즈들이 원래 음성 쪽으로 좀 엮이기는 했거든요. 셀바스 AI랑 셀바스 헬스케어, 얘네가 AI 스타트 23년 이렇게 해가지고 1분기에 스타트 끊었던 솔트룩스랑 셀바스 시리즈, 얘네가 작년만 해도 진짜 AI의 메인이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엮이는 애들 쪽으로 좀 넘어오기는 했죠. 그래서 얘네가 뭐 자리는 워낙 좀 전저점 뭐 많이 이탈을 해가지고 옆으로 기고 있었는데 요거에 대해서 셀바스 시리즈 좀 엮어주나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움직였던 애들 해가지고 뭐 폴라리스 시리즈, SP, 이스트 이런 것들 움직임 보면 될 것 같은데 좀 엄청 신박하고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무료 공개 뒤에 이제 또 무료 공개를 한다고 하고, 결국 오픈 AI 이슈 자체는 AI 섹터에서 조금 더 중요하게 볼 거는 결국 그 아이폰의 추가 GPT가 뭐 이제 좀 탑재되나 그거 여부가 이제 좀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GPT-5랑 AI 소라 이런 것들이 조금은 더 임팩트 측면에서 크지 않나, 그래서 그거 정도 좀 생각을 해두면 될 것 같고, 자, 요거는 뭐 그냥 오늘 돈 쏠리나 그 정도 볼 것 같아요. 폴라리스 계열이 어제 이제 좀 저점 이탈하고서 해가지고 밀리나 싶었는데 그거 좀 바로 또 회복시킨 거는 좋기는 하거든요. 종목이 그래도 강해요, 확실히. 준주도주급 모습으로 왔다가 상당히 좀 센 저점 이탈하니까 또 바로 튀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종목들이 그냥 죽으려고 하진 않는데, 일단은 어차피 다음 달까지 좀 계속 봐야 되고, 그 다음에 AI 전선 변압 이 키워드에서 대해서 전기 먹는 하마, AI 전기차 폭증, 미국 첨단 산업 전력 사용량 급증, 청정에너지 목표와 충돌. 지금 이제 뭐 그린 뉴딜로 갔다가 그냥 온전히 또 케어하기는 쉽지 않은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스크 충전기 수천 개 추가한다지만 AI 전력도 좀 부족하다, 그런 뉴스들. 그래서 결국 요거를 통해서 봤을 때는 뭐 충전기든 뭐 첨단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다 일단 전기를 베이스로 갖다가 돌아가는 것들이 거의 대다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력, 변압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더 봐야 될지, 이게 어제 전력망 발표 그거 이후에 이제 좀 재료 소멸로 넘어갈까 싶었는데 이제 좀 뚜렷한 게 안 보이다 보니까 그래도 얘네가 일단 종목들이 좀 버거워하는 모습들은 있기는 있습니다. 뭐 상승률이 한두 푼이 아니라 뭐 2만원짜리 지금 8만원, 뭐 두 달, 세 달 만에 뭐 4배 와 있고 이런 종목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전선이랑 변압 관련 주들 해가지고 종목들, 일단 최근에 강했던 거는 뭐 삼화전기, 얘는 이쪽에서 가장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죠. 결국에는 신고가도 돌파하고 2만원짜리 뭐 8만원, 이제 뭐 좀 대금을 붙이기 시작하는데 자리는 진짜 좀 높기는 합니다. 꼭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리가 워낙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제룡전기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들이 좀 버거하는, 순간적으로 이제 좀 투매 비슷하게 쭉 미는 이런 종목들도 좀 있고 해서 뭐 또 낙폭 과대해서 얘네 이제 제룡 산업이 오늘 단기가율이 좀 풀렸죠. 그래서 얘가 이제 뭐 또 한번 튀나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다 대체적으로 신고가 위에 있는 애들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일렉트릭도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 구간에서 좀 공략해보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계속 버티면서 좀 땡겨 올라오고, 그 다음에 뭐 대원전선 시리즈, 얘네는 이제 끼가 워낙 좋기 때문에 움직일 때 또 돈도 좀 묵직하게 들어오고, 뭐 가온전선, 뭐 대한전선이 어제 좀 주도주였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구리 애들 이렇게 좀 움직였는데, 혹시나 이거 그냥 뭐 흐름 자체가 재료 소멸 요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움직이나, 대신에 이제 자리 높기 때문에 조정 나오기 시작하면은 조금 조정폭이 그냥 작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전선 변화 그냥 죽을 수 있는 섹터는 아니고, 결국 이런 전력 수요에 대해서 어떤 산업이든 결국 귀결되는 거는 결국 돌릴 수 있는 원 에너지, 전기 있냐, 전기 공급해야 된다, 요거랑 같이 엮이는 애들이고, 자, 화장품은 이제 비중국 수출 호조다 해가지고 돌아온 K뷰티 호황에 뭐 이제 관련주들, 중국에서 좀 안 팔려도 괜찮다, 우리나라 거 화장품 전 세계로 잘 팔린다, 몰라보게 달라진 K뷰티 주식. 왜 중국 키워드가 계속 들어가냐면은 화장품 애들의 이제 주 매출이 원래 중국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설화수 그런 게 있죠. 그렇기는 한데 이제는 중국 아니더라도 전 세계적으로 한국 화장품 최고다, 이런 이제 분위기가 좀 팽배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13일에서 14일 베이징 방문, 왕이랑 외교장관 회담도 있고, 결국 지금 화장품 애들은 실적들이 엄청 메인으로 갖다 엮이면서 본느는 단기갈 들어갔고, 실리콘투는 투경이 이제 걸렸죠. 그래서 투경 걸리는 건 이제 종목들이 좀 움직일 때 버거워하기는 해요. 아무래도 이제 미수 사용이 막히면서 매수세가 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래서 얘는 어제 뭐 차트에서 이런 구간 지지하고 이제 좀 돌린 건 있는데 투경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이제 끼 좋은 종목들, 뭐 뷰티스킨, 마녀공장, 그다음에 APR은 일단은 요 전고점 이런 구간을 돌파하고 좀 버텨주는 모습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급 좀 더 들어오는지, 그거 외에도 얘네들 뭐 이제 각자 뉴스 붙이면서 튀는 그런 종목들이 워낙 많습니다. 어제 VT 이런 거 이제 뭐 미용 기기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한데, 얘는 어제 이제 장중에는 좀 힘이 빠졌지만 시간에서 이제 실적, 호실적으로 갔다가 이제 좀 툭 하고 튀었죠. 그래서 얘가 뭐 이제 또 실리콘2처럼 쭉쭉쭉 오늘 좀 돈 쏠리나 그런 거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그 외에 화장품 주들 전체적으로 뭐 또 신고가라 뭐 실적 동반한 애들은 움직임이 일단 최근에 좋기 때문에 계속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프랑스에 6조 들여서 새 데이터 센터나 AI 인프라 구축. 뭐 요거는 특별한 건 아닌데, 요거 뭐 변압, 전선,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 이런 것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뭐 전력 수요 관련해서 이제 비츠로테크 어제 얘가 그 구간에서 좀 힘을 주기는 했는데, 이제 어제 좀 단기가열 날이다 보니까 윗꼬리를 시원하게 달기는 했어요. 그래서 뭐 차트 이런 구간 좀 돌파하고 밑으로 다시 밀린 건 꽤 괜찮지 않나 생각은 좀 듭니다. 그래서 얘는 뭐 단기가열 중에 움직임 어떻게 보여주는지 이런 것부터 해서, 그다음에 이제 미중 갈등 뉴스들, 미중 갈등이 가장 메인으로 갖다 뉴스들은 좀 붙는 것 같기는 해요. 대신에 이제 시장에서 아직은 어차피 테마 그 관련 종목들, 테마 군들도 그렇고 이게 날 하루 잡고서 막 3,000원, 5,000원 뭐 대금 터지는 그런 거는 좀 없어요. 그런 게 이제 좀 한번 붙어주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백악관 바이든 대통령 새로운 대중국 관세 곧 발표할 거다. 이제 공식적으로 좀 언급을 나왔고, 미국 재무 옐런 중국 전기차 관세 인상에 대해서 결국 자신들이 관세 인상을 하면은 중국 중대한 보복 가능성이 높다. 근데 그거를 이제 뭐 어쩔 수 없다. 결국에는 그냥 관세 부여를 일단 하긴 한다는 거고, 중대한 보복이 나오긴 나올 거다라고 예측은 당연히 하더라고요. 그리고서 바이든 이번 주에 전기차 100%로 인상, 태양광은 제외, 요 내용도 있지만 뉴스마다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그래서 결국 생각을 해둬야 될 거는 어디는 태양광 제외라고 하고 어디서는 태양광 껴있고 이런데, 결국 일단 미국에서 바이든이나 재무 통해서 언급이 나왔던 거는 조선주, 그리고 다음에 이제 철강, 알루미늄주, 철강 같은 경우 어제 시간에서 이미 좀 움직였죠. 그리고 태양광 있고 전기차 있고 요런 산업들을 메인으로 갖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의약품 요렇게까지도 또 관세 내용이 있긴 있더라고요. 요런 것들은 좀 폭 넓게 봐둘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조선주도 그렇고 보면은 희토류 관련해서는 이제 관세를 부여하면은 중국에서 어떤 걸 무기로 들고 나올지는 몰라요. 모르지만 이전에는 일단 희토류가 계속 미중 갈등에서는 이렇게 좀 부각이 됐었고, 삼화, 유니온 시리즈, 동국, 그다음에 흑연, 상보랑 크리스탈 신소재 차트 관점에서 일단 좀 봐야 되고, 플러스 바이든이 계속 이제 중국 때리는 액션들이 나옵니다. 중국 암호화폐 채굴 업체 이제 토지 매각 명령 이런 것도 있고, 계속 중국을 규제, 관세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대선까지 이 흐름이 좀 이어질 확률이 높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철강 관련해서는 원자재 해가지고 하이스틸, 신스틸, 금강철강 이런 종목들이 이제 좀 부각이 되기는 했어요. 그래서 요게 또 갭 많이 뜨고 하면은 매매하기 어렵기는 한데, 시장이 지금 별게 없다 보니까 엄청 뚜렷하고 와 이쪽 봐야지 이런 게 없다 보니까 뉴스에 대해서 좀 튈 수 있는 애들, 그리고 미국에서 전기차 종목들 이제 좀 시세를 다 줘서 2차전지 애들 에코프로 시리즈랑 포스코 계열, 그 다음에 현대, 기아 그 정도까지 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은 SDN 어제도 그 움직임 계속 좀 스멀스멀 있긴 있죠. 그래가지고 움직임 자체는 계속 SDN이 좀 끼가 좋고, 대명에너지, 그다음에 현대에너지 솔루션, 한화솔루션 이런 종목들 좀 부각시켜 주나. 그 외에 또 튀어나오고 하면은 붙일 수 있는 것들이 좀 있기는 해요. 또 일단은 의약품 예전에 이게 이제 보락, 그다음에 하이텍팜, 그린생명과학 이런 종목들이 이제 좀 부각이 되기는 했거든요. 의약품 시리즈 해가지고 2018년 좀 벌써 오래되기는 했네요. 미중 갈등이. 의약품부터 해서 그 당시에 이제 수산 얘기 있었고 사료 있고 이랬었는데, 일단은 좀 어떤 키워드들 붙여주나. 중요한 거는 미국에서는 이런 것들을 언급을 했었다는 거. 대통령이든 재무 측이든. 그리고 중국은 특별하게 좀 무기로 부각되고 하는 거는 좀 드물긴 한데, 여기다가 뭐 이제 드론 정도가 있겠죠. 드론, 뭐 제이씨현 시스템 해가지고 그거 정도 좀 생각을 해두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바이오 섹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좀 바이오는 뭐 투매 나오면은 거기서 뭐 좀 공략을 한번 해볼지, 아니면 이제 매매하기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반도체 쪽은 삼성이랑 뭐 하이닉스 주가 따라서 해가지고 뭐 삼성은 어제 좀 악재성 뉴스 있기는 해서 그런지 그게 이제 또 하이닉스 뭐 반사 이익으로 간 건지 하이닉스랑 하이닉스 관련주들은 좀 움직임이 있었죠. 그래도 계속 올해 내내 HBM, CXL 이런 거는 좀 너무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좀 오늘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리기판도 이쪽은 뭐 뒤에 또 부각될 가능성이 좀 많이 높기 때문에 유리기판 관련주들은 좀 계속 눈에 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해가지고 종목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원전 있고 뭐 뒤에 결국에는 돌고 돌아가지고 전선 변압이 일단 미국 전력망 뭐 뉴스가 좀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지만 나는 그거는 좀 안 보여가지고 조금 더 움직일까? 일단 전선 그 전기 관련해서 뉴스는 좀 계속 있거든요. 첨단 산업이 이제 메인으로 필요하고 전력 수요 부족 이런 키워드. 그래서 이런 것들 바이오는 이제 좀 재료 소멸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화장품이랑 AI, 로봇, 미중 갈등. AI는 GPT 그렇게 좀 임팩트 있는 그런 흐름 내용 발표는 아닌 것 같은데, 이제 그냥 종목들이 워낙 좀 세다 보니까 한번 좀 땡겨 올리는지, 혹은 거기다가 이제 음성 인식 그런 것들 가지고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미중 갈등 키워드로 일단 전기차 관련 종목들 좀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자동차랑 2차전지 어제는 별 반응 없었죠. 그리고 뒤에 뭐 태양광, 희토류, 뭐 조선부터 해가지고 여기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이런 것들 이렇게 해서 뭐 의약품까지 뭔가 좀 관세 부여 이게 14일 날 나올지, 그래도 이번 주에는 나오긴 할 거거든요. 대통령 이제 그 백악관에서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요번 주에는 좀 나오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이런 섹터 분들은 좀 기억해 두거나 어제 이제 영상처럼 조금 한번 공략을 해볼 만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반도체부터 아랍에미리트 뭐 또 대통령 방한하는지, 그래서 종목들 뭐 뉴스들도 그렇고 조금 시장이 붕 뜨는 느낌은 있어요. 그래도 시장에서 정말 강한 주도주급들이 계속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등장하면은 거기에 좀 집중하는 게 매매하기는 좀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시장이 즉 테마로 따졌을 때는 테마성 뉴스, 이거는 아쉬워요. 아쉬운데 시장이 열리고 나서 돈이 화끈하게 좀 쏠리는 주도주급 종목들이 그래도 중간중간 얼굴이 있긴 있거든요. 얼굴을 내밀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캐치를 할 수 있는, 즉 시장이 아예 매매하기 어렵냐, 막 너무 안 좋냐, 그러진 않습니다. 분명히 강한 돈 쏠리는 종목들이 존재는 합니다. 대신에 이제 그거를 캐치를 하는 게 이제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거죠. 자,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내일 또 휴장이고 CPI 오늘 내일 PPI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막 파월 연설 있고 뭐 이래저래 막 계속 있어요. 오늘 PPI고 내일 CPI에다가 휴장, 그 다음에 이제 파월 연설, 이런 게 이제 또 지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정도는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수는 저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볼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자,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